너무 이쁘다. 언니 빨리 입어봐요.
그럴까? 응, 알았어. 에, 나라야, 왜 그래? 좀 잘 좀 해봐.
아이, 지퍼가 잘 안 올라가서 그래. 아이, 배 좀 조금만 집어넣어봐.
아이, 진짜. 아, 나 미치겠네. 숨도 못 쉬겠어, 지금.
야, 안 돼. 잘못하다 옷 찢어지겠다.
아, 나 미치겠네.
언니 옷이 작나 봐요. 인성 오빠한테 딴 걸로 바꿔달라 그래요.
야, 그 말을 창피해서 어떡해.
경림아.
야, 빨리.
경림아, 왜 내가 사준 옷 안 입고 나와?
어?
마음에 안 들어? 근데 바꿔다 줄까?
어? 아니야, 저기 아까워서 그러지. <laughs>
아, 그래? 그러면 우리 주말에 그 옷 입고 데이트나 하자.
어? 그래.
아, 저희, 저희 우리 식기 전에 간식이나 먹자 우리. 간식 빨리 어서 어서 어, 자 먹자.
그래, 뭐, 이거 얼른 먹자.
언니 왔어요?
어, 그래.
누나, 기분 좋은 거 보니까 소개팅 잘 됐어?
아, 야, 잘 되기는 뭘.
아까 그 사람 진짜 괜찮더라. 언니한테 관심 있는 것 같던데 잘해봐요 언니.
아, 정화야, 너는 눈이 커서 그런지 어쩜 그렇게 사람 보는 눈이 정확하니? 언니가 너 좋아하는 거 알지? 어?
예 언니.
<laughs> 아유, 근데 야, 니들 뭐 이런 걸 시켜 먹고 있어. 야, 내가 돈 줄 테니까 가서 피자 뭐 어? 비싼 거 치킨 이런 거 좀 사봐. 자, 어, 그래, 다 가져, 가져, 가져.
어, 진짜? 어머, 언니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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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야, 만 원씩 해, 해. 그래, 가져, 가져.
아, 이걸 어떡하지? 못 입는다고 말도 못하겠고. 아, 미치겠네 진짜. 그래, 살을 빼서라도 입는 거야.
어, 박경림 수고가 많아요.
아, 음, 안녕하세요.
어, 저기 근데 점심 먹었어?
아니요, 아직.
아, 안 먹었으면은 내가 사줄게.
네.
내가 말이야, 평상시에 경림이 밥 한 끼 사줄래도 이 다른 애들이 너무 많아요. 마치 말이야, 우리 왕비인데 양동근도 없는데 가자고. 어?
<laughs> 아니, 저, 근데 교수님 어떡하죠? 제가 별로 밥 생각이 없어서요.
뭐? 이야, 이 천하의 박경림이가 공짜를 마달 위인이 아닌데? 혹시 그 애인한테 옷 선물 받았는데 이 작아서 살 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?
예? 아이, 교수님. 아이고, 농담도 잘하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건 경림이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이거 봐. 그 말이야, 옷 선물한 사람 성유돼 있는데 이거 작다고 바꿔달랄 수도 없고, 어? 그렇다고 그냥 마구 입자니 그냥 옷이 터질 것 같고, 이 약속된 데이트 날짜는 다가오는데 살 빠질 생각을 안 하고, 이거 정말 미치고 환장하는 거지 이거. 응?
저희 교수님, 제가 아르바이트가 늦어서요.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.
내 눈은 왜 이렇게 비범할까? 정확히 짚었어.
몇 불러고 아, 누나 좋은 아침.
좋은 아침? 야, 이 얼굴을 봐라. 이게 좋아 보이냐? 어? 그리고 내가 어제 분명히 형광등 청소하라 그랬지. 왜 아직도 이대로야? 왜?
아, 그건 진짜 정아한테 시킨.
이게 어디다 대고 말대꾸를 해. 눈을 동그랗게 뜨고. 어? 당장 청소해. 당장! 알았어?
언니, 왜 또 저래요?
어, 어젯밤에 소개팅한 남자한테 전화가 왔는데 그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가 따로 있다 그랬나 봐.
정말요?
응. 근데 글쎄 그 여자애가 우리 기숙사에 산다지 뭐냐? 뭐 언, 언니 어저께 밤에 부르르 떨면서 어떤 기집애인지 잡히기만 하면 가만 안 둔다고 이 박박 깔던데.
아, 누군지 진짜 안 됐다.
아무래도 당분간 효진 누나를 피해 다녀야겠다.
안녕하세요, 정아 씨.
아, 어제 효진 언니랑 소개팅 하셨던 그분 맞죠?
기억하시네요. 저 혹시 시간 있으면 저랑 차 한잔 하실래요?
네? 저랑요?
아니지. 살 빼려면 차라리 뛰는 게 낫겠다.
네? 아니, 그럼 효진 언니한테 좋아한다고 말한 여자가 바로 저란 말씀이세요?
네. 정아 씨를 본 순간 첫눈에 제 운명의 상대라는 걸 느꼈습니다. 정아 씨, 저랑 사귀읍시다.